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일꾼의 사역과 사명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순종하는 자의 형통을 누립시다. 사무엘상 강해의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이스라엘은 사사 엘리 밑에서 영적으로 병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엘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인 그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니까 백성들 사이에서는 죄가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여호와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일도 너무나도 드물었습니다. 값비싼 보배를 찾듯이 전 세계에서 구하기 물건이 힘든 것을 내가 너무나 구하기 힘들고 어렵듯이 하나님을 찾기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가 너무나도 힘든 시대였었습니다. 엘리 집안을 포함해서 이스라엘의 죄악이 가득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더 이상 말씀하시지 않으셨고 이상을 나타내지지도 않으시고 침묵하셨습니다. 이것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단절이 된 너무나도 암울한 영적인 상황을 잘 반영해주고 있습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 가면서 잘 보지 못한다는 말씀이 이런 현상을 상징적으로 표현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엘리가 늙어서 어두워, 눈이 어두워져 보지 못했다는 뜻도 있지만 엘리가 영적으로 민감한 영적 민감성이 너무나도 떨어져 가지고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분간하지도 못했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 말씀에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눈이 어두워지고 결국 의자에 뒤로 넘어져서 목뼈가 부러져서 죽었던 엘리의 모습은 육체가 저, 점점 더 힘이 빠져서 쇠퇴로 인한 결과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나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 서원하며 기도를 드릴 때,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기도를 드릴 때 엘리는 그 모습을 보고 포도주에 취했다고 오히려 책망했습니다. 자신의 두 아들이 하나님의 앞에서 올바로 세워지지 못하고 죄를 지어서 심판에 이르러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버지로서 제사장으로서 아무런 역할도 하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세 번이나 부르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는 사실도 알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본다면 엘리는 너무나도 영적으로 둔감해 있고 영적으로 무지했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한 나라의 영적인 지도자와 그의 가정이 잘못되어 있는 이러한 영적 상태가 민족 전체에 치명적인 결과를 갖고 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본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다는 말씀이 너무나도 무섭고 두렵고 떨립니다. 오늘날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과연 말씀이 풍성하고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듣는 사람, 바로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 듣고 있는지, 그 말씀을 내가 붙들고 말씀을 넉넉하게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말씀대로 행하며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있는지, 나에게 있는지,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희귀한, 희귀한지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찾고 들으면서 때로는 반신반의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사실은 내가 무엇을 구하는지도 잘 알지 못할 때도 있거나 있었을 것입니다. 말씀에 조명이 없으면 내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어떤 상태에 있는지조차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없으면 우리의 영이 시들어버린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기에 두렵지만 우리는 더욱더 힘을 내어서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지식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해주신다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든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부족하고 사소해도 깨달은 그 말씀을 믿고 따르고 순종하며 실천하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 가야 할 길, 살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삼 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사람의 눈은 어두워졌지만 성전을 비치고 있는 그 불빛은 여전히 꺼지지 않고 밝혀져 있고 그 옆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인 바로 사무엘이 있었습니다. 성소의 등불은 규례상 해가 져서 해가 다시 뜨기 직전까지 불을 켜두고 있었어야 했습니다. 이 말씀은 한밤중엔 혹은 아직 날이 밝지 않는 새벽 미명에 일어났던 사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날이 밝아오기 전에 깜깜했던 그 밤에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전에서 누워 있었습니다. 엘리와 마찬가지로 사무엘도 하나님 전에 있던 그 공간에서 잠을 잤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그 언약궤가 있는 곳에 누웠다는 것은 하나님 곁에 머물렀다, 하나님과 함께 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함께 해야만 우리 삶의 삶의 이유와 우리 삶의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처음으로 사무엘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사사시대에, 영적 암흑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극심한 타락으로 대제사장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꿈과 이상으로도 하나님께서 나타나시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했던 그 시기에 드디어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사무엘에게도 큰 의미를 갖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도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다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선지자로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들을 부르시고 찾으시고 그들에게 사명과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쓰임받으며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모시고 있는 성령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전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깨끗하게 지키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을 때 사무엘은 엘리가 자기 자신을 부른 줄 알고 엘리가 누워있는 곳으로 달려갑니다. 한밤중에 자고 있던 사무엘이 급히 일어나서 엘리에게로 달려갔다는 것은 그가 평상시에 엘리의 시종으로서 얼마나 성실하게 일을 수행하며 순종하며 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부르셨을 때 엘리에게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두 번째, 세 번째 부르셨을 때는 단순히 그가 가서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을 부르는 엘리에게로 즉각 뛰어갔으나 엘리가 자신을 부르지 않았다는 말에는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신중하게 천천히 반응을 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행동의 변화는 사무엘 자신을 부르는 존재가 누구인지 깊이 생각하며 반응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듣지 못했을 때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그를 찾고 그를 부르셨습니다. 아직 사무엘은 하나님을 말씀으로 이론적으로만 알고 있었지 실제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밀접한 관계를 나눈 경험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세 번이나 부르셨음에도 그 부르신 그 음성이 하나님이신 줄을 전혀 생각하지도 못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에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무엘은 제사장 엘리, 엘리 밑에서 율법을 교육을 받으며 자라왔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직접적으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경험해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에 아직이라는 말이 두 번이나 등장합니다. 이날 후에는 사무엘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실제로 교제하면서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며 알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경 지식으로만 배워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 삶에서, 나의 삶에서 나에게 찾아오시고 다가오시고 지금도 내 곁에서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교제하며 살아가는 사귐의 교제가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엘리는 자신이 불렀다고 이야기하면서 한밤중에 세 번이나 찾아온 사무엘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사무엘을 찾으시는구나 라고 드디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부르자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사무엘에게 알리셨습니다.
대제사장 엘리 가문의 죄악을 어떻게 심판하시겠다는 그 말씀을 사무엘에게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엘리 가문이 심판을 받게 된 이유는 저주를 자초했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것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았고 회개하지 않았고 지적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들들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건 아니야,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단호하게 질책하고 징계해서라도 멈추게 했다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욥은 자녀들이 잔치를 벌이고 나면 혹시나 하나님 앞에 죄를 범죄했을까 너무나도 걱정이 되어서 아침에 일어나면 명수대로 번제를 하나님께 드려, 드릴 정도로 하나님의 중심의 삶, 하나님 중심의 가문을 이루기 위해 애쓰고 힘썼습니다. 그러나 엘리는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귀하게 여겨서 가문이 멸망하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심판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졌습니다. 그의 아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쟁에서 한날 한시에 죽었습니다. 엘리는 아들이 사망했다는 소식을 듣고 뒤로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었습니다. 엘리의 며느리는 하나님의 궤가 적군에 빼앗겼다는 소식과 자신의 남편과 시아버지가 모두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아들을 해산하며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엘리가 두 아들이 잘못된 저주의 길로 가는 것을 보고도 말리지 않았기에, 멈추지 않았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가문을 멸망시키셨습니다. 이렇듯이 우리는 엘리와 욥의 모습에서 교훈을 얻고 어떤 삶을 살 건지 우리가 선택하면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룩한 삶, 거룩한 가정, 거룩한 신앙을 가지기 위해 우리는 힘쓰고 애쓰며 노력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엘리 집안의 죄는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받지 못할 것이라고 사무엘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이키면 용서해 주십니다. 그런데 엘리 가문의 죄악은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이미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넘어서 버렸기 때문입니다. 엘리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아들들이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고 성전에서 음행을 저질러서 그대로 그, 그것들을 방치해둔 것은 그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하나님의 경외함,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순종하며 살아갔다는 그 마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엘리와 아들들은 이미 마음이 굳어져 버려가지고 회개할 수 없는 그 상황까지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사무엘의 모습을 보아야 됩니다. 사무엘은 엘리에게 순종하고 충성했기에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즉각 순종하고 충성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엘리에게 알리는 것이 매우 두려웠을 것입니다.
자신을 길러주었고 자신을 인도해준 엘리야에게 말씀을 전하기가 매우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무엘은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있는 그대로 엘리에게 전달합니다. 십팔 절 말씀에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고 그대로 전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에 거룩하고 깨끗하게 준비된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오늘 본문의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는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무엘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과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들어 쓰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다 보면 수많은 선지자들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참된 선지자인지 거짓 선지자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그들이 하는 말이 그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거짓 선지자 중에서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는 모압 왕 발락에게 뇌물을 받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하려다가 실패를 하자 모압 왕에게 이스라엘을 범죄에 빠뜨려가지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를 멀어지게 하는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그 하나님의 사람이 자신의 욕심이 들어와서 그 욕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에게 해를 입히고 멸망하게 만들려고 한 것입니다. 결국 발람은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며 살아간다면 그것은 참된 선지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 이 사람은 정말로 참된 하나님의 선지자구나, 정말 하나님의 참된 선지자라고 인정받았던 것은 그가 선포했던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던 것은 물론이고 그가 자기 욕심대로 사욕으로 사욕을 가져서 마음대로 살지 않았다는 것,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고 복종하며 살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따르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입니다.
사무엘을 보면 모세를 떠오르게 하는 매우 독특한 지도자였습니다. 모세는 선지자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했었는데 사무엘도 그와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부르실 때 모세야 모세야라고 부르신 것처럼 사무엘아 사무엘아 라고 부르신 것도 똑같고 이스라엘 역사에 상당히 큰 영향력을 가져다 준 지도자도 지도자인 것도 똑같습니다. 성경 말씀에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최북단에서 최남단까지를 뜻합니다. 바로 온 이스라엘의 일부 지역에서만 활동했던 선지자가 아니라 온 이스라엘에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선지자라는 것을 인정받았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선지자 사무엘이 되기까지 하나님의 손길로 끊임없이 돌봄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그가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께 쓰임받았던까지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았고 하나님께 순종의 결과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위대한, 위대한 지도자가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제사장의 사원으로 지냈던 아이를 온 백성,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았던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습니다. 아이가 자라감에 있어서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손길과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고 복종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교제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으며 우리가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말씀에 아멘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무엘은 내세울 만한 조건도 배경도 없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무게를 알고 충성하고 순종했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셨고 그를 사용하셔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 위대한 지도자로 쓰임받으며 살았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순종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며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평생토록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 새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